예쁘게 꽃 그리고 싶은데 어려우셨죠? 오늘은 여러분들께 꽃 어떻게 쉽게 그릴지 제가 몸소 그림 그리며 결론 내린 가장 효과적인 꽃 그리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. 간단하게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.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. 꽃 잘 그리고 싶지만 번번이 실패하시는 분들, 오늘 영상부터 쭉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꽃 쉽게 그리는 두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여러분 꽃 한번 그려보세요. 이렇게 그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원을 그리고 간단하게 꽃잎을 그리고 이렇게 그리시고 나는 잘 못 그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. 제가 가끔 벽화를 그리는데 벽화에서는 쉽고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꽃이고요. 이 꽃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아기자기함이 달라져요. 단지 여러분은 다양한 꽃을 자유롭게 그리고 싶으신 거잖아요. 지금 사진으로 보이는 잎이 많은 꽃을 그릴 건데요. 원만 그릴 수 있다면 누구나 그릴 수 있어요. 우선 꽃의 구조가요. 작은 원 하나 그리고 큰 원 하나를 그려주시고요. 큰 원 안에 사방으로 선을 그려주시고 꽃잎을 그려주시면 돼요. 꽃잎 모양에 따라서요. 길게도 작게도 그려주세요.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꽃의 기본 구조입니다. 그럼 이 구조를 바탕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꽃을 그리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사진만 보고 꽃을 그리는 겁니다. 가운데 꽃술을 원으로 그려주시고 잎을 하나 딱 정해서 그 선 모양에 따라 선을 그릴 겁니다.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모양이 처음에는 안 나올 수 있어요. 괜찮아요. 실망하지 마세요. 익숙해질 때까지는 다 똑같아요. 제가 이 스케치 기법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관찰에 있습니다. 관찰이 처음에는 힘들고 어색한 과정이에요. 하지만 머리가 아니라 눈을 이리저리 굴리면서 그림을 그리다 보면 그림 어렵지 않고 효과는 만점이에요. 어려워하지 마세요. 볼펜이나 펜을 이용하여 한 번에 그려도 됩니다.
만약 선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연필로 저처럼 그리셔도 되고, 그래도 마음이 힘들다면 연필에 힘을 빼고 선이 보일랑 말랑 그리셔도 돼요. 사진을 보면 꽃잎이 왼쪽으로 규칙적으로 겹쳐지는 것도 볼 수 있고, 꽃잎의 끝으로 갈수록 보랏빛이 점점 진해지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. 가운데 수술은 파란빛이 돌고 원의 가장자리에는 노란색 수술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. 여러분, 안 보이는 것이 보이기 시작해요. 길을 걷다 보면 자꾸 꽃이 눈에 들어오는 마법이 펼쳐져요. 다시 호기심 가득한 아이의 눈빛이 되죠. 그래서 일상생활도 재미있고 지루하지 않아요. 여러분, 오 분에서 십 분만 투자하면 되니 꼭 연습해 보세요. 딱 느낌이 오실 겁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아까 기본 구조를 설명해 드렸는데 조금 더 세부적으로 그려보겠습니다. 처음 꽃의 구조를 그릴 때와 동일합니다. 작은 원 하나를 그려주고 위쪽으로 치우친 큰 원을 그려줍니다. 작은 원을 따라 꽃잎의 가장자리 선을 직선으로 그릴 겁니다. 보조선이기 때문에 힘을 빼고 그리셔도 됩니다. 그리고 그 선 사이를 편의상 진한 선으로 제가 꽃잎을 그릴 겁니다. 어렵진 않아요.
꽃의 특징을 생각해 보세요. 이 꽃은 꽃잎이 얇고 긴 모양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하나하나 잎을 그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요. 다 되었습니다. 그럼 다른 꽃은 어떨까요? 사진을 한번 봐주세요. 어? 이렇게 그리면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? 지금 보여드리는 꽃도 구조는 동일합니다. 작은 원에 큰 원형을 그리고 꽃잎에 선을 그려주는데 간격이 넓어요. 꽃잎은 조금 전에 그린 것보다 개수가 적고요. 꽃잎이 동글동글합니다. 어때요? 처음 꽃그림 그릴 때보다는 한결 마음이 편해지셨나요? 지금 의자에 앉으시고 한번 그려보세요. 필요한 건 드로잉북이 있으면 좋겠지만 그냥 옆에 있는 종이와 굴러다니는 연필이나 볼펜이면 충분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종이 없으면 휴지에 그리셔도 돼요. 낭만이 새록새록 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